하지는 못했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지금 헌법재판소에 와 있습니다.
예컨대 히틀러 파시즘이 등장할 때도 독일 국민과 독일 교회의 팔십삼 퍼센트가 히틀러 파시즘 정권을 환영했습니다.
이 헌법재판소 앞에 어, 이 자들이 누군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찬, 탄핵을 찬성하는 자들입니다.
겨우 십칠 퍼센트.
십 일차 변론까지 빠짐없이 반복되었던 말은 계몽령이었습니다. 다들 기억하실 것입니다. 김계리 변호사의 저는 계몽되었습니다. 이 대목에서 국민들은 실소를 금할 수가 없었습니다. 계몽령이라는 말 자체가 스스로 계엄령, 계엄령 조건을 위반했음을 인정하는 말이기 때문에 사실 대꾸할 가치도 없는 엉터리 신조어입니다.
가짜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가짜 그리스도인, 가짜 그리스도인의 모임입니다.
또 자신의 반헌법적 행위를
약자 코스프레를 서슴지 않았다.
그리스도가 없어요.
그는 국민의 삶에 대한 책임과 관심은 전혀 없고 자신의 안위만을 위해 국민의 갈등을 조장하고 국론을 분열시키는 데 앞장섰다. 그의 머릿속에는 망상적 음모론이 가득 차 있고 그의 입술에는 궤변과 거짓만이 넘쳐나고 있었다. 심지어 증거도 없이 이웃 국가에 대한 무책임한 망언을 쏟아내는 것은 두고두고 외교의 짐이 될 것이 명백하다.
그가 보여준 비겁함과 무책임, 궤변과 거짓을 어찌 일일이 열거할 수 있단 말인가.
이 모든 국민들이 우리 국가가 가진 민주공화국의 가치를 올바로 지켜서 이 민주주의가 더욱더 성숙한 방향으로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평화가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제일 나쁜 놈들. cbs 방송국이 제일 나쁜 놈들입니다. cbs. 저놈들이 제일 나쁜 놈들.
이번 헌재 결정을 통해서 그러한 새날이 돌아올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이 자들은 민중신학을 연구하는 자들입니다.
소리는 내지 않고 마음으로 투쟁을 한번 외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함께 마음으로 투쟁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어때요? 해방신학은 사입이다! 해방신학은 사입이다! 가짜 삯꾼들아! 가짜 삯꾼들아! 해방신학은 사입이다! 가짜 삯꾼들아! 민중신학은 사입이다! 가짜 삯꾼들아! 가짜 삯꾼들아! 가짜 삯꾼들아! 가짜 삯꾼들아! 가짜 삯꾼들아! 삯꾼 목자들아!